안녕하십니까. JTV 저녁 뉴스입니다. 새만금을 신속하게 매립하기 위해 이른바 공공주도 매립이 추진되는 가운데 주무부처인 국토부도 새만금 특별법의 개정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은 이번 주 새만금 관계지역과 국토위 소속 의원실을 일일이 방문해 공공주도 매립의 필요성을 설명하고 새만금 특별법 개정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공공주도 매립은 별도 공사를 세워 매립을 진행하는 것으로 새만금 사업의 속도가 한층 더 높아지고 일관된 추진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북에서 하루 평균 92개 자영업 사업장이 문을 여는 사이 73개가 폐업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유한국당 심재철 의원이 국세청과 통계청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지난 2007년부터 지난해까지 10년 동안 전북에서 개업한 자영업 사업장은 33만 3천 개로 하루 평균 92개가 새로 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에 폐업한 사업장은 26만 6천 개로 하루 평균 73개가 문을 닫았습니다. 인구 10만 명당 사망자 수를 뜻하는 조사망률을 분석한 결과 전북이 전국 시도에서 세 번째로 높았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전북의 조사망률은 758.2명으로 전국 17개 시도에서 전남과 경북에 이어 세 번째로 높았습니다. 통계청은 고령화 비율이 높은 지역일수록 조사망률 또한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전주시가 오는 26일부터 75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독감 백신을 무료로 접종합니다. 다만 혼란을 줄이기 위해서 다음 달 11일까지는 보건소가 아닌 265개 위탁병의원에서만 접종이 가능합니다. 전주시는 다음 달 12일부터는 위탁병의원과 보건소에서도 65세 이상 노인까지 확대해 독감 백신을 무료로 접종합니다. 전남 영광 한빛원전에서의 재난 발생 상황을 가정한 방사능 방제 훈련이 오는 26일 고창과 부안에서 실시됩니다. 이번 훈련에는 원자력 안전위원회와 군경 소방 등 32개 기관과 학생 1,300여 명이 참여해 방사능 비상대응 조직 가동과 방호약품 배부, 오염 환자 비상진료 등을 점검합니다. 방사능 방제 훈련은 원자력 시설 방호 대책법에 따라 2년마다 한 번씩 실시되고 있습니다.
한국식품연구원이 다음 주에 전북혁신도시에 입주합니다. 한국식품연구원은 오는 25일 전북혁신도시 신청사에서 이전식을 갖고 본격적으로 업무에 들어갑니다. 한국식품연구원의 이전 인원은 500여 명입니다. 한국식품연구원이 이전하면 지난 2013년 9월 지방자치인재개발원을 선도로 시작된 12개 공공기관의 혁신도시 이전 작업이 모두 마무리됩니다. 제11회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와 제7회 완주 와일드푸드 축제가 오늘 동시에 개막했습니다. 오는 24일까지 사흘 동안 장수 의왕공원 일대에서 열리는 한우랑 사과랑 축제에서는 한우와 사과를 주제로 다채로운 문화공연과 체험 프로그램이 펼쳐집니다. 역시 24일까지 사흘 동안 완주 고산 자연휴양림 일원에서 이어지는 와일드푸드 축제에서는 맨손 고기 잡기와 메뚜기 구워 먹기 등 80여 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추석 연휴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대형마트 앞에서 전통시장 활성화 캠페인이 진행됐습니다. 전북지방 중소벤처기업청은 오늘 경제단체, 전통시장 상인회 등과 함께 전주 등 6개 시 지역의 대형마트 앞에서 홍보 전단과 장바구니를 나눠주며 전통시장 홍보 활동을 벌였습니다. 전북중기청은 전통시장 활성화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지난해 설 때부터 시장이 아닌 대형마트와 주요 도심에서 이 같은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석 제수용품 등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한가위 큰 장터가 오늘부터 오는 24일까지 사흘 동안 전북도청 서편광장에서 운영됩니다. 이번 장터에는 전북 마을협동조합과 사회적 기업, 우수 중소기업 등 176개 단체가 참여해 제수용품과 농산물, 가공식품 등을 시중보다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전북의 오늘 낮 기온은 24도에서 28도로 맑고 쾌청한 가을 날씨를 보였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는 짙은 안개가 예상돼 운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말인 내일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교차는 10도 이상 벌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12도에서 17도, 낮 최고 기온은 26도에서 28도가 예상됩니다. 전주기상지청은 당분간 맑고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다가 다음 주 수요일 오전쯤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JTV 8시 뉴스 예고입니다. 전주시 비정규직 노동자 지원센터가 아르바이트생 300여 명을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절반이 휴식 시간은 고사하고 밥 먹을 시간조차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완주군 비봉면의 한 스티로폼 공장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가격이 오를 것으로 보고 미리 대량으로 사둔 원료가 가연성이라서 피해가 컸습니다. 성매매 업소가 몰려있는 전주 선미촌에서 색다른 전시 공간이 문을 열었습니다.
통일부 장관을 지낸 정동영 의원이 제재는 북핵 문제 해법이 아니라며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을 비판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JTV 8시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